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인천일보는 최근 발생한 인천 오 세 남아 사망 사건을 막을 기회가 다섯 번이나 있었지만 행정기관의 소극적인 대처로 이를 놓친 사실이 드러났다고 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살펴봅니다. 중부일보는 인천시가 국제관광도시 공모사업에 도전장을 낸다고 했지만 그 호기와 달리 민낯은 초라하기 짝이 없다고 전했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살펴봅니다. 기호일보는 인천시가 이십이일부터 이음카드 캐시백 기본효율을 기존 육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로 변경해 이용객들의 불만을 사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경인일보는 지난 이십일일 연수구 송도 컨벤시아 야외 무대에서 국민과 함께하는 스마트 치안, 세계와 함께하는 치안 한류를 슬로건으로 한 제칠십사 주년 경찰의 날 기념식이 열렸다고 전했습니다. 그럼 인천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최근 발생한 인천 오 세 남아 사망 사건을 막을 기회가 다섯 번이나 있었지만 행정기관의 소극적인 대처로 이를 놓친 사실이 드러났다고 전했습니다. 의붓아들 살해 혐의로 구속된 계부 A씨는 지난해 칠월 인천가정법원으로부터 비군에 대한 접근 제한 명령을 받았지만 한 달도 채 되지 않아 이를 어기고 친모와 보육원을 찾아갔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A씨는 보육원에서 비군을 면회하겠다며 폭언과 위협을 가했고 보육원 관계자가 이를 인천 아동보호 전문기관과 미추홀구청에 알렸지만 법원의 조치는 없었다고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중부일보 소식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시가 국제관광도시 공모사업에 도전장을 예고했지만 그 호기와 달리 민낯은 초라하기 짝이 없다고 전했습니다. 인천시에 따르면 현재까지 시에서 자체적으로 운영하는 관광품질 인증제도는 전혀 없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관광 서비스 품질을 높이고자 시행 중인 한국관광품질인증제도로 이를 대신하고 있지만 이마저 인천 지역 가입업체 수는 열여섯 곳에 불과하다고 보도했습니다.